삼월 십칠일 예수님을 죽이려 의논하는 무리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Jesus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회의의 안건은 어떻게 예수님을 죽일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성경은 그들은 흉계를 꾀했다고 지적하는데 흉계는 미끼라는 뜻으로 동물을 사냥할 때 사용하는 술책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교활한 술책을 사용하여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여러 방법 중에서 십자가형을 받게 해서 나무에 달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임을 만천하에 드러낼 수 있고, 그래야 예수님의 추종자들이 자연스럽게 제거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국가 반역죄로 기소해야만 십자가형을 받아낼 수 있을 텐데, 만약에 빌라도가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을 수 있음을 생각한다면 거짓 증인과 군중을 동원할 필요도 의논했을 것입니다. 이날 그들의 흉계는 완벽했습니다. 가야바와 안나스, 산헤드린 공의회의 장로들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대하여 밝히 아는 사람들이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모의를 합니다. 이 같은 행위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행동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예수님을 처형하기 위해서 혈안이 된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자기의 나라를 세우고자 영적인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어두워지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게 됩니다. 당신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합니까? 당신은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십니까?
시편으로 드리는 기도. 시편 이 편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 세상의 군왕과 관원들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현실에서 저희는 그 주님 앞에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기꺼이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